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요. 오늘 임장은 이번에 모아타운 26군데 중에서 금천구 시흥을 가볼 예정입니다. 시흥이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이게 모아타운이 잘 추진될 수 있을지 현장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 아울렛 알지?
네.
그 가산 디지털 부근에 있는 이 많은 상가들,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게 거기 이제 구로라고 생각하는데 거기가 이제 금천구입니다. 금천구예요. 마리오 아울렛 그쪽 있는 쪽이. 문제가 이제 10만 명 정도가 사는데 학군도 좀 딸리고 아파트 개체수가 너무 작고 이래요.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가 몇 개인 줄 알아?
아니요, 몰라요.
5개씩밖에 안 돼요. 굉장히 적죠.
그렇군요.
예, 10만 명이 사는데 그 정도밖에 안 돼. 초등학교가 9개인가? 예, 그 정도 되고. 이게 금천구가 그 옛날에는 경기도였어요. 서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천구 자체도 원래 없던 건데 원래 구로구였어. 시흥동 자체도.
아,
근데 95년인가? 예. 원래 80년대까지만 해도 구로구 시흥동이었는데 95년인가 그때부터 금천구가 된 거예요. 얼마 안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아파트 개체수가 현저히 적거든요. 옛날부터 여기가 우리가 이제 구로 가산 이때가 이제 박정희 정권 때 그 여러 공장들이 세워지고 제조업 기반으로 탈바꿈된 자리잖아요. 공단.
어,
예, 공단인데 금천구도 마찬가지로 이 공업지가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1,000개가 넘는 그 제조업체가 있고, 또 예전에는 참 유명했지만은 철제 상가랑 유통상가, 예, 이것도 굉장히 크거든.
아,
예, 그것 때문에 이쪽이 좀 크게 유명했었죠. 그거 말고는 없어. 그리고 역도 이게 1호선 기반이다 보니까 굉장히 멀거든요. 역과 역. 강남은 역과 역 사이가 촘촘하잖아.
그쵸.
한 뭐 3, 4분 걸었는데 역도 나오잖아. 근데 여기는 아니에요.
제가 가봤는데
죽을 만큼 숨차면은 딱 역 나와.
약간 기차역 같이 생겼어요. 전철역이.
원래 이제 경부선은 다 실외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제 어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감성 있게 보겠지만 사실 지하화 돼야죠.
네,
그 위에 있는 땅들 굉장히 소중한데 서울은 땅이 소중하잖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가뜩이나 나대지도 없는데. 그래서 여기가 좀 기대되는 게 이제 아파트 개체수가 현저히 적고, 그리고 개발을 할 수 있는 우리 아파트의 재료는 결국 서울은 빌라죠.
빌라죠.
예. 빌라다 보니까 여기가 많지. 이번에 모아타운도 보면은 이번 말고도 직전에 계속적으로 모아타운이 집중적으로 좀 선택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예. 그래서 내가 집중한 데가 이 금천구 시흥동이야. 일단은 저기 위에 동부권에 있는 망우, 면목, 이쪽 라인하고, 두 번째가 이제 이 서남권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신월, 화곡, 예, 그쪽 라인하고, 이제 마지막 이 완전 남쪽이죠. 이제 안양 넘어가기 전인 쪽 시흥동. 근데 시흥동이 집중적으로 또 됐거든.
음.
그러니까 이 모아타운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앞으로 10년 뒤에 그 뉴타운 역할을 할 만큼 아파트 개체수를 뽑아낼 수 있는 굉장한 그 사업 방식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이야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나중 되면 이제 모아타운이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겁니다.
시범단지가 좀 되게 빨리 잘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 모아타운 뭐 얘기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내년에, 예, 내년 착공 예정으로 지금 번동 그쪽 들어가고 있죠.
철거해.
굉장히 빠르다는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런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서울에 일반적인 정비사업 법정 요건 67% 갖춘 자리가 10 몇 퍼센트밖에 안 돼.
음,
못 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모아타운이나 아니면 조금 낮춘 뭐 역세권 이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나 뭐 이런 것들만 진행된다고 봐야지. 그 중에서 많이 지정할 수 있는 게 뭐야? 여기 많진 않잖아. 이거 모아타운이라니까 결국에는 답이. 그래서 지금 조정 내지 하락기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죠. 좀 가격 내려오면 아, 아파트를 사야겠다, 급매를 잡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하락이 그냥 내리막길을 꽂는 거 아니거든. 상승 때도 마찬가지지만 올랐다가 좀 내렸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반복하잖아. 하락기 때도 마찬가지예요. 일시적으로 반등이 계속 주어지면서 내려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때쯤이다 싶고 잡았는데 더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이 금융위기 때, 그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좀 내려가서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해서 잡았더니 더 내려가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10년을 봤을 때, 장기로 봤을 때는 무조건 지금 조정받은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거든요. 하지만 아무래도 중간중간 이 스트레스 받는 구간이 생길 수밖에 없다. 시흥동을 눈여겨보고 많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신안산선이 들어온단 말이죠.
어,
이게 26년, 27년 뭐 계속 말 바뀌고 있어요. 언제 개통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거는 일반적인 서울의 경전철과는 게임이 안 됩니다. 일단 수도권 노선이기 때문에 GTX 바로 아랫 단계라고 보면 되거든.
그러면 결국에 그 중간에 입지하고 있는 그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가 생긴다면은 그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운신의 폭 자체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거기에 비했을 때 땅값이 저렴한 동네가 결국 답이 되는 거죠. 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시흥동 땅값이 굉장히 싸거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쳤을 때 당연히 조합원 분담금도 낮을 수밖에 없는 거고, 조합원 분양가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작은 비용으로 효율을 좀 높일 수 있는 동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거의 다 와가네요. 지금 표지판 독산동 시흥사거리 이쪽으로 빠질 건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흥사거리를 중심으로 모아타운이 산재되어 있는 형태거든요. 시흥사거리 일대가 이 시흥동 일대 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병원 건립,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부지, 바로 이 구청 앞에 여기도 공동주택이 지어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다 펜스가 쳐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아, 여기 부지가 상당히 넓어요. 그쵸? 우리가 GBC 부지가 어느 정도죠?
GBC가 한 8만 제곱미터 정도 나오고요.
8만 제곱.
예.
여기가 지금 토탈에서 그럼 몇 제곱 정도 나오지?
여기가 10, 한 3, 12만 5천?
예, 굉장히 커요.
13만 제곱미터?
이 병원도 지금 보면은 400실 이상, 종합 병동이 이제 세워지는 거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렇게 종합병원 및 공동주택 건립사업, 금천구하고 부영이 같이 시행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문제가 이렇게 이 앞에는 괜찮은데 저 뒤에 있는 이 빌라촌들, 시흥동 일대가 좀 위아래로 길게 생겼어요. 동 자체가, 동네가. 그래서 여기에는 1호선을 탄 자리, 이 앞에는 괜찮은데 저쪽에 이제 서민층이 주거하는 이 빌라촌들은 여기서 굉장히 거리가 멀어요. 시급합니다. 신안산선. 여기가 이 체육센터도 있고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있고요. 역도 가깝고. 그래서 이 골드파크가 그래서 가격대가 금천구 치고는 높은 것 같아요. 예. 이따 가서 보면은 동네가 180도 다를 겁니다.
여기 먼 데가 아니라 길 건너잖아요, 사실.
길만 건너면 이제 분위기가 바뀌는.
예.
그러니까 여기 재건축해야 되는 아파트 꽤 있어. 나 옛날에 그 럭키 아파트 전단지 알바할 때 전단지 돌려봤어.
여기서요?
아, 예, 조심해야 돼요. 지금 쓸린 자리들 보여, 이거? 여기 전봇대들이 코너에 있으면 그거 굉장히 많이 차들이 받고 쓸어버리거든. 여기는 약간 그런 전봇대들이 많네. 예. 전봇대만 보면 동네가 다 참 보이거든요. 이 선들 보세요, 선들.
예. 와, 예. 벌써 이 노후된 느낌이 많이 전달됩니다. 도로 폭도 작고요. 예, 아까랑은 너무 대비되는 느낌이죠, 지금. 와, 여기 고바이 봐라. 야, 모험 어드벤처네, 완전. 자, 다 왔습니다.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동네 분위기 한번 보죠. 자, 여기 이쪽부터 이제 모아타운 경계선이에요. 이쪽 모아타운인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제 올라오면서도 봤지만 신축이 많진 않아요. 이렇게 신축이 있기도 한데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좀 지은 지 된, 예, 지은 지 된 그런 빌라들, 연립들, 단독주택들이 좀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가 지금 이번에 이제 모아타운 됐지만 이 바로 옆에도 사실 신속통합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거 바로 오른쪽 편에 있는 게 이제 저번에 된 모아타운이랑 그 신속통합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좌측편, 이 좌측편으로 해서 지금 신속통합 동의서 걷고 있고, 예.
여기가 선정된 게 저는 그게 제일 주요했다고 봐요. 저 앞에 연립단지들이 좀 있는데 그 친구들이 지금 이미 그 가로주택정비사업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것만 개발하는 것보다 그시 입장에서도 여기를 전반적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좀 인프라 있는 좀 대규모 단지 아파트가 들어올 수 있게 여기가 한 1,500세대 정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게 다 됐을 때.
음.
예, 그러니까 얘네만 지금 개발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개발하는 게 훨씬 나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 이런 연립들 보면 이제 가주택 다 이제 진행하고 있으니까.
예.
요거잖아, 요거.
와, 네. 맨션.
예. 맨션 옛날 일본식. 예, 이렇게 동수가 많아, 여기도 또. 예. 그리고 다른 데보다 그 신축 비율이 높지 않아요. 예. 여기도 다 연립이잖아, 지금.
네, 여기도 다 가로주택.
여기도 가로주택 진행하는. 골목골목이 차들이 너무 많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우리 또 비행기 소리 들리죠? 예, 비행기 소리 들립니다. 여기 지금 주변에 땅값 자체가 거의 2,000에서 한 3,000 정도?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봤던 아파트 가격이 한 3,500 전후 되니까 지가가 그 수준에 비했을 때는 굉장히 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멀다 보니까 사업성이 안 나와요. 사실 여기 지어서 분양해봐야, 그쵸?
그렇죠.
근데 이제 좀 조명받고 있는 게 모아타운 개념 나오고, 예, 이 동네가 워낙 이 노후도가 높기로 유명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서 좀 조명을 받는 것 같아요.
또 신안산선 들어오고 나면은 거기서는 또 여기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한
신안산도 들어오면 이거 5분 내로 이제 들어올 것 같은데요?
5분까지는 아닐 것 같고 한 7, 8분?
예.
예, 그 정도면은 예.
그러니까 내 걸음은 5분이야. <laughs> 어차피, 예, 그렇게 가까워지는 동네입니다.
모아타운 진행되는 지역들 보면은 이미 올해 조합 설립인가 낸 곳이 지금 한 40군데가 넘어요. 그러니까 80% 동의가 어렵지가 않다는 거. 5%를 더 더했는데도,
그래. 원래 근데 가로주택 정비사업 80%인데 지금 40군데, 원래는 가로주택 정비사업 진짜 진행 안 됐잖아.
음, 그쵸.
더뎠는데 요즘에는 이제 모아타운 모아주택 개념 나오고 나서 이게 굉장히 늘어난 거네요.
모아, 예, 그쵸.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60%가 더 늘었다고 하니까, 예, 많이 늘었죠.
60%? 아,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대세가 될 거라니까. 여기는 진행이 좀 잘 될 것 같다.
그쵸. 이미 가로주택이 하고 있으니까요.
네, 하고 있으니까.
예,
이 모아타운이라고 해봐야 막 갔을 때 전혀 낌새 안 나오는, 각 안 나오는 데 있잖아.
그쵸.
여기는 각이 좀 나온다.
와.
와, 여기 아마존이네, 아마존. 아마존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막걸리 한 잔 딱 먹으면 간지 나겠는데요. 지금 여기가 일단 확정이 됐잖아요.
네. 후보지로는 확정이
네, 확정됐고 이제 앞으로 진행상을 지켜봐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조합원 분양가 예상을 해볼 때 6억 전후가 될 것 같아. 6억 전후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아파트가 이제 신안산선 들어온 것까지 고려했을 때, 그리고 뒤에 있는 이제 골드파크랑 연계해서 좀 보자면, 그래도 한 모아타운인 거를 좀 감안했어도 한 10억 전후? 네, 10억 전후는 될 것 같거든요.
그쵸.
무조건 그 이상 나올 것 같은데 보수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것만 단순 계산했을 때는 차익 폭이 그래도 한 4억 정도?
음.
4억에서 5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야, 이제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네요. 예, 들어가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시흥 사거리거든요. 여기에 신안산선이 뚫리게 되면 여기 없던 자리인데 여기 생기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흥 사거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시흥 사거리를 중심으로 모아타운이 북쪽과 남쪽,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신안산선을 기반으로 한 이 모아타운들이 신축 아파트로 거듭나게 되면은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이 볼만한 모아타운이 돼도 좋고 다른 정비사업도 좋고, 싹 바뀔, 180도 바뀔 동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0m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저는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이어서 120m 왼쪽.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